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대한민국 대 포르투갈, 카메룬 대 브라질, 세르비아 대 스위스 이렇게 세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H조 대한민국과 포르투갈의 대결입니다. 먼저 대한민국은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1무 1패를 기록하며 H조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파 랭킹 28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2승 2무 1패, 평균 득점 1.2, 평균 실점 1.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한민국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김승규를 시작으로 김진수, 김영권, 김민재, 김문환을 포백으로 두고 황인범, 정우영을 3선에, 손흥민, 정우영, 권창훈을 2선에, 조규성을 전방에 세우는 4-2-3-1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조규성이 7.34, 김진수가 7.3, 김문환이 6.87의 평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조규성이 2골, 김진수가 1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은 부상으로 인해 김민재와 황희찬의 출장이 불투명합니다. 다음으로 포르투갈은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2승을 기록하며 H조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파 랭킹 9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4승 1패, 평균 득점 2.6, 평균 실점 0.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포르투갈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디오고 코스타를 시작으로 주앙 칸셀루, 페페, 후뱅 디아스, 하파엘 게레이로를 포백으로 두고 베르나르도 실바, 후뱅 네베스, 윌리엄 카르발류를 3선에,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2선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주앙 펠릭스를 전방에 세우는 4-3-1-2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8.36, 주앙 칸셀루가 7.06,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7의 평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2골과 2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포르투갈은 부상으로 인해 다닐루 페레이라, 누노 멘데스, 오타비오의 출장이 불가능합니다. 대한민국은 직전 가나와의 경기에서 2대3으로 패배했습니다. 두 골을 실점한 후 동점을 기록하였으나 수비 집중력 저하로 1실점을 더하면서 결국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번 경기에서 승리해야만 16강 진출에 희망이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포르투갈에게 객관적인 전력에서 밀리는 상황에서 손흥민, 황희찬, 김민재의 몸 상태까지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강한 대한민국의 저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포르투갈은 직전 우루과이와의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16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비록 포르투갈이 승리하긴 했으나 포르투갈이 잘했다기보다는 우루과이의 부진한 경기력으로 인한 결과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포르투갈은 이번 경기에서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를 위해 후보 선수들을 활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후보 선수들의 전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다만 실전 감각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비등비등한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한민국은 주전들의 부상으로, 포르투갈은 주전들의 체력 안배로 인해 양팀이 100%의 경기력을 보여주지는 못할 것입니다. 두 팀 모두 쉽게 골을 넣지 못하는 저득점 양상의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승, 무, 패보다는 2.5 언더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루사일 아이코닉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G조 카메룬과 브라질의 대결입니다. 먼저 카메룬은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1무 1패를 기록하며 G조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파 랭킹 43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3무 2패, 평균 득점 1.0, 평균 실점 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카메룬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데비스 에파시를 시작으로 누후톨로, 니콜라스 은쿨루, 장샤르 카스텔레토, 콜린스 페를 포백으로 두고 마르탱 옹글라, 피에르 쿤데, 잠보 앙귀사를 이선에 칼토코 에캄비, 막심 추포모팅, 브리안 음보메를 전방에 세우는 4-3-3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장샤르 카스텔레토가 7.7, 막심 추포모팅이 7.22, 피에르 쿤데가 6.77의 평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막심 추포모팅이 1골, 장샤르 카스텔레토가 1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카메룬은 출장하지 못하는 선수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브라질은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2승을 기록하며 G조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파 랭킹 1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5승, 평균 득점 2.4, 평균 실점 0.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브라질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에데르송을 시작으로 다니 알베스, 마르키뇨스, 브레메르, 알렉스 텔레스를 포백으로 두고 브루노 기망낭이스, 카세미루를 3선에 하피냐, 안토니, 가브리엘 마르티넬리를 2선에 가브리엘 제수스를 전방에 세우는 4-2-3-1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카세미로가 7.89, 알렉스 산드로가 7.7, 히샬리송이 7.3의 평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히샬리송이 2골, 비니시우스 주니오르가 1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브라질은 부상으로 인해 네이마르와 다닐루의 출장이 불가능합니다. 카메룬은 직전 세르비아와의 경기에서 3대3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두 골을 리드당한 상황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는 저력을 보여준 카메룬입니다. 카메룬은 브라질을 상대로 승리한다면 16강 진출을 할 수 있는 희망이 있습니다.
다만 16강 진출을 확정지은 브라질이 후보 선수들을 내세운다 하더라도 카메룬보다 전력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브라질은 직전 스위스와의 경기에서 1대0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수비력이 좋은 스위스를 상대로 득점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후보 선수들까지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결국 승점 3점을 따냈습니다. 브라질은 이번 경기에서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를 위해 후보 선수들을 선발로 내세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후보 선수들 역시 만만치 않기 때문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전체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브라질 우세가 예상됩니다. 카메룬은 승리해야만 16강 진출이 가능하다는 절박함이 있지만 브라질은 후보 선수들만으로도 우승을 노릴 수 있을 만큼 전력이 탄탄합니다. 결과적으로 브라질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스타디움 974에서 열리는 G조 세르비아와 스위스의 대결입니다. 먼저 세르비아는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1무 1패를 기록하며 G조 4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파 랭킹 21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3승 1무 1패, 평균 득점 2.8, 평균 실점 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르비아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바냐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시작으로 스트라이냐 파블로비치, 밀로스 벨코비치, 니콜라 밀렌코비치를 포백으로 두고 필립 코스티치, 사샤 루키치, 네마냐 막시모비치, 안드리아 지브코비치를 3선에 두잔 타디치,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2선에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를 전방에 세우는 3-4-2-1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안드리아 지브코비치가 7.16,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7.12, 스트라이냐 파블로비치가 7.02의 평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가 1골, 안드리아 지브코비치가 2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세르비아는 출전하지 못하는 선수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스위스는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1승 1패를 기록하며 G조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파 랭킹 15위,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3승 2패, 평균 득점 1.0, 평균 실점 1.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스위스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얀조머를 시작으로 실반 비드머, 마누엘 아칸지, 니코 엘베디, 리카르도 로드리게즈를 포백으로 두고 레모 프롤러, 그라니트 샤카를 3선에 제르단 샤키리, 지브릴 소우, 루벤 바르가스를 2선에 브릴 엠볼로를 전방에 세우는 4-2-3-1 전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선수로는 얀조머가 7.46, 실반 비드머가 7.12, 니코 엘베디가 6.76의 평점을 기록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브릴 엠볼로가 1골, 제르단 샤키리가 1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스위스는 부상으로 인해 노아 오카포의 출장이 불투명합니다.
세르비아는 직전 카메룬과의 경기에서 3대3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아쉬운 수비 집중력으로 두 골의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승점 한 점을 따내는 데 그쳤으며 세르비아는 이번 경기에 서서 승리해야만 16강 진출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스위스는 브라질을 상대로도 쉽게 득점을 내주지 않을 만큼 단단한 수비를 보이고 있기에 세르비아가 기존의 공격 방식으로 승리하기란 어려워 보이는 상황입니다. 스위스는 직전 브라질과의 경기에서 0대1로 패배했습니다. 스위스는 비록 패배했으나 우승 후보 브라질의 공격력을 효과적으로 막아내는 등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스위스는 무승부만 기록해도 16강 진출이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공격을 노리는 세르비아를 상대로 선수비, 후역습 전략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수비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유리한 상황인 스위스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지루한 공방전 속에 저득점 양상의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르비아는 스위스의 수비를 뚫어내기 쉽지 않을 것이며 스위스는 공격보다는 수비를 견고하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 골 차 싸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결과적으로 승, 무, 패보다는 2.5 언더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월드컵도 김프로스포츠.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무료 가족방에 문의주세요. 친절하고 정확한 분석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무료로 운영되는 곳이니 부담없이 들려주세요. 스포츠 분석의 one and only 김프로 스포츠였습니다.